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의 최신 스마트워치 갤럭시 워치 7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갤럭시 워치 7의 상세 스펙과 삼성전자와 쿠팡의 구매 혜택 그리고 바꿔보상 정책까지 모두 확인해보세요. 먼저 갤럭시 워치 7의 상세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1. 디스플레이는 33.3mm의 슈퍼 아몰레드 432에 432 해상도이며 프로세서는 펜타코어 dual core 1.6GHz와 1.5GHz를 탑재하였으며 운영체제는 웨어 OS powered by 삼성 기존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메모리는 2GB와 램 32GB가 내장 메모리의 용량이며 배터리는 최대 40시간 사용 가능하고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방수 등급은 수심 50m와 IP68이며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5.3, 와이파이 2.4와 NFC와 GPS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센서는 심박수 모니터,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 가속도계, 자이로스코프, 기압계 등이 있으며 갤럭시 워치 7은 디자인과 기능 면에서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밴드 옵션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파트 2. 삼성전자의 구매 혜택 및 바꿔보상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갤럭시 워치 7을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삼성전자에서 7일 이내 기존 워치를 반납 신청을 하면 최대 4만원까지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아래 더보기창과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사전 구매를 통해 갤럭시 워치 7을 구매하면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파트 3. 삼성전자에서는 갤럭시 워치 7을 구매하는 고객께 최대 20만원 상당의 밴드 패키지 무상 쿠폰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창과 댓글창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파트 4. 쿠팡에서도 구매 혜택을 드립니다. 쿠팡에서 갤럭시 워치 7을 구매하는 경우에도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34만 9천원이며 사전 구매 할인 즉시 할인가를 적용하여 32만 4,570원입니다. 추가 혜택은 사전 구매 고객에게는 리뷰 이벤트를 쿠팡 캐시 1만원을 드립니다. 쿠팡에서는 빠른 배송과 간편한 결제 시스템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갤럭시 워치 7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전 구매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갤럭시 워치 7의 상세 스펙과 다양한 구매 혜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갤럭시 워치 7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 창과 고정 댓글창을 이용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더 많은 정보와 리뷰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